우리 이 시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 신명기 십 장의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십 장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너는 처음과 같은 두 돌판을 다듬어 가지고 산에 올라 내게로 나아오고 또 나무궤를 하나를 만들라. 내가 깨뜨린 처음 판에 쓴 말을 내가 그 판에 쓰리니 너는 그것을 그 궤에 넣으라 하시기로 내가 조각목으로 궤를 만들고 처음 것과 같은 두 돌판을, 돌판 둘을 다듬어 손에 들고 산에 오르매 여호와께서 그 총회 날에 산 위 불 가운데서 너희에게 이르신 십계명을 처음과 같이 그 판에 쓰시고 그것을 내게 주시기로 내가 돌이켜 산에서 내려와서 여호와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그 판을 내가 만든 궤에 넣었더니 지금까지 있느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브에로 브네야 아간에서 길을 떠나 모세라에 이르러 아론이 거기서 죽어 장사되었고 그의 아들 엘르아살이 그를 이어 제사장의 직임을 행하였으며 또 거기를 떠나 굿고다에 이르고 굿고다를 떠나 욻바다에 이른즉 그 땅에는 시내가 많았으며 그때에 여호와께서 레위 지파를 구별하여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게 하며 여호와 앞에 서서 그를 섬기며 또 여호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게 하셨으니 그 일은 오늘까지 이르느니라. 그러므로 레위는 그의 형제 중에 분깃이 없으며 기업이 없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심 같이 여호와가 그의 기업이시니라. 내가 처음과 같이 사십 주 사십 야를 산에 머물렀고 그때에도 여호와께서 내 말을 들으사 너를 차마 멸하지 아니하시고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일어나서 백성보다 먼저 길을 떠나라. 내가 그들에게 주리라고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에 그들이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하셨느니라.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하늘과 모든 하늘의 땅, 하늘과 땅과 그 위의 만물은 본래 네 하나님 여호와께 속한 것이로되 여호와께서 오직 네 조상들을 기뻐하시고 그들을 사랑하사 그들의 후손인 너희를 만민 중에서 택하셨음이 오늘과 같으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마음에 할례를 행하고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신 가운데 신이시며 주 가운데 주시고 크고 능하시며 두려우신 하나님이시라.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시며 외물을 받지 아니하시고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정의를 행하시며 나그네를 사랑하여 그에게 떡과 옷을 주시나니 너희는 나그네를 사랑하라. 전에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음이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를 섬기며 그에게 의지하고 그의 이름으로 맹세하라. 그는 내 찬송이시요 내 하나님이시라. 네 눈으로 본 이같이 크고 두려운 일을 너희를 위하여 행하셨느니라. 애굽에 내려간 네 조상들이 겨우 칠십 인이었으나 이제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하늘의 별같이 많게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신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하늘로부터 임하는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신명기 십 장의 말씀 같이 읽었습니다. 신명기 십 장에 처음에 이제 일어 나오는 로마 그 신명기 일, 십 장 일 절로 오 절의 말씀을 보면 어, 두 번째 돌판을 만들어 주시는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우리 어, 어제 읽었었던 본문에 보면 하나님께서 어, 돌판을 어, 산 위에서 큰 영광 중에 나타나셔서 직접 써서 주셨었는데요. 어, 오늘 두 번째 돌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일 절 어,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너는 처음과 같은 두 돌판을 다듬어 가지고 산에 올라 내게로 나아오고 또 나무개 하나를 만들라. 그래서 이 절에 보면 내가 깨뜨린 처음 판에 쓴 말을 내가 그 판에 쓰리니 너는 그것을 그 궤에 넣으라 하시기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 우리 이것을 보면은 이, 이 첫 번째 돌판을 받을 때와 다른 점이 하나 있죠. 첫 번째 돌판은 어땠습니까? 우리 어, 우리 구 장 십 절, 구 절로 십 절에 보면은 이제 돌판을 만드시, 만들어 주실 때에 어, 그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십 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께서 두 돌판을 내게 주셨나니 그 돌판의 글은 하나님의 손으로 기록하신 것이요 너희의 총회 날에 여호와께서 산상 불 가운데서 너희에게 이르신 모든 말씀이니라. 아멘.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두 돌판을 직접 쓰셔서 그것을 만들어서 다듬어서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그 모세가 깨뜨리고 난 두 번째 돌판은요, 모세가 이제 그 두 돌판을 직접 다듬어서 가지고 오라고 하십니다.
이거 보면서 이렇게 이야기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 첫 번째 돌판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었는데 그것을 깨뜨렸기 때문에 두 번째 돌판은 사람이 해야 되는구나, 사람이 만들어 가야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첫 번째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지만 두 번째는 사람이 해야 되는 거구나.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구원을 받, 구원을 받을 때는 하나님의 은혜로, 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받았지만 이제 은혜 받은 자의 삶은 사람이 살아가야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그것은 어, 좀 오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무엇이냐? 첫 번에, 첫 번째의 글, 어, 돌판에다가 글을 쓰신 분은 누구십니까? 언약을 주신 분이 누구십니까? 그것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 그 두 번째 돌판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어, 두, 두 번째 돌판에 대해서 거기에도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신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사 절 우리 같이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 총회 날에 산 위 불 가운데에서 너희에게 이르신 십계명을 처음과 같이 그 판에 쓰시고 그것을 내게 주시기로. 아멘. 첫 번째 돌판과 동일하게 두 번째 돌판에도 하나님께서 손가락으로 직접 그 돌판에 하나님의 말씀을 써주셨다는 것입니다. 그건 무엇이냐? 첫 번째 돌판도 은혜였고 두 번째 돌판도 은혜라는 것입니다. 말씀 받은 자, 언약을 받은 자, 구원받은 자, 은혜 받은 자의 삶도 그것도 첫 번째 것과 동일하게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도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고 두 번째도 여전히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을 때 어, 믿음으로 말미암아 은혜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면 우리의 삶도 여전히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은혜 받은 자의 삶, 구원받은 자의 삶을 살기 위하여서 우리의 노력이 필요하다. 우리가 성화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한다. 이것은 오해라는 사실이죠. 성화받은, 성화된 사람의 삶, 은혜 받은 자의 삶 또한 여전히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삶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 말씀을 지키며 살기 위하여 고군분투하지만 고군분투한다고 하여서 우리가 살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고군분투하는 가운데 주님의 역사하심과 은혜가 있으면, 은혜가 있어야 우리가 은혜 받은 자의 삶을 살 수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팔 절 어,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때 여호와께서 레위 지파를 구별하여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게 하며 여호와 앞에 서서 그를 섬기며 또 여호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게 하셨으니 그 일은 오늘까지 이르느니라. 아멘. 어, 하나님께서 레위 지파를 구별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어, 하나님께서 주신 그 돌판을 언약궤에 놓고 그 언약궤, 그 하나님의 말씀을 어, 그 섬기는 삶, 말씀을 맡은 삶을, 말씀 맡은 자의 삶을 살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셨습니다. 음. 어, 하나님께 그 레위 사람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 어땠을까요? 다른 지파들은 다 땅을 받고 그래서 그들 가운데에서 이제 땅, 땅을 받고 그들끼리 모여서 사는데, 레위 지파는 그들의 이름으로 주어진 땅이 특별한 땅이 없고, 그리고 온, 온 이스라엘이 흩어져서 하나님을 섬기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것이, 어, 그것이 그들에게 기쁜 일이었을까요? 어떻게 생각해 보면은 다른 지파들처럼 우리도 땅을 받고 싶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할 법도 합니다. 어, 그런데요, 그들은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맡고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을 기업으로 삼는 삶에 대해서 만족하며 살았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성경을 읽으면서 레위 지파 사람들이 땅 안 줬다고 하나님께 불평하는 것을 본 적이 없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땅을 기업으로 받고 살아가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기업으로 삼고 살아가는 삶을 살고 싶으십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여러분들이 추구하고 바라는 삶은 어떠한 삶이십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땅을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을 기업으로 주신다면 그것에 만족하시면서 살아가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우리는 음, 하나님께서는 어, 하나님을 기업으로 주셔 레위인들에게. 그런 것처럼 우리 이 땅에서 하늘 소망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이 땅을 기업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요, 하늘에 하늘 소망으로 살아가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에 기뻐하시면서 자족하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십 절로 십일 절, 십 절 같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처음과 같이 사십 주 사십 야를 산에 머물렀고 그때에도 여호와께서 내 말을 들으사 너를 차마 멸하지 아니하시고. 아멘. 어, 십 절을 보면서 제가 이렇게 어, 메모를 하였습니다. 어, 들으시는 하나님, 중보하는 모세.
어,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기도를 들으시는 것을 어, 믿으십니까? 아멘. 어, 여러분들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고, 듣고 계십니다. 어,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 너무나도 진노하셨지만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스라엘을 참아주셨습니다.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진노의 날을 멈추시고 또 참으시고 또 기회를 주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이 중보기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했습니다. 우리 중보기도 학교 이제 어, 마치게 되었는데요. 중보기도를 하면서 어, 다시 한번 상기하게 되었습니다. 아, 사랑한다는 것은 그를 위하여서 기도하는 것이구나. 제가 어렸을 때 어, 제가 자주 하, 하, 말씀드리는데 저희 외할머니는 저를 볼 때마다 그리고 제가 집에 갈 때마다 늘 말씀하셨습니다. 진규야, 내가 너를 위하여서 새벽마다 기도한다. 그런데 제가 은혜를 경험하고 어, 이제 누군가를 위하여서 기도하는 위치에 서게 되니까 아, 할머니가 나를 너무나도 사랑하셨었구나. 할머니가 어, 저한테 보면서 진규야 내가 너를 사랑해 라는 말도 늘 하셨었지만 정말 그 사랑하셨었다는 것은 나를 위해서 기도하는구나, 기도한다 라는 그것이었구나. 그래서 어, 중보기도에 대해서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한다는 것을 생각할 때마다 할머니가 생각이 나고 그때마다 참 마음이 뭉클해집니다. 음. 여러분들 누군가를 사랑하신다면 그것을 어, 그들을 위하여서 기도하기를 멈추지 말아 주십시오. 그리고 어, 말씀해 주세요. 내가 너를 위해서 새벽마다 기도하고 있다. 어, 특히 특별히 지금 이 새벽에 또 이 말씀 앞에 서신 모든 분들에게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어, 그리고 기도 아, 어, 만날 때마다 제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기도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어, 말씀해 주시는 게 너무나도 큰 사랑으로 그들에게 돌아갈 줄로 믿, 믿습니다. 특별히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어, 우리 목회자들을 위해서도 늘 그렇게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어, 격려의 말씀을 해주시면 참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뭐 물론 저도 그렇지만 저뿐만 아니라 우리 담임 목사님 음, 뵐 때마다 목사님 힘내십시오. 어, 저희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주시면 목사님이 얼마나 또 든든하고 기분이 좋으시겠습니까? 그리고 또 우리 젊은 우리 전도사님들 아, 어떻게 보면은 여러 가지로 좀 뭐 부족한 것도 있을 수도 있고 또 연약한 부분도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너그러운 마음으로 그들을 사랑함으로 또한 그들에게 맡겨진 양들을 또한 사랑함으로 그들을 위하여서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응원의 말씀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전도사님, 기도하고 있습니다 목사님, 힘내십시오 라고 말하, 말씀하실 때 우리 목회자들이 참 사랑을 많이 받고 경험하게 될 것 같습니다. 우리 목회자들도 늘 우리에게 맡겨진 양떼를 위하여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서로 사랑으로 중보할 수 있는 그런 카나다 광림교회 공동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십이 절, 십삼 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아멘. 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요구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라, 그의 도를 행하라, 그를 사랑하라, 하나님을 섬기라, 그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어, 제 눈을 제일 사로잡았던 것은 무엇이냐면 이거 해라 저거 해라 그것이 아니라 십삼 절에 오늘 내 행복을 위하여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명령을 우리에게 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행복을 위해서가 아니라요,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 이유, 우리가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 이유, 우리가 하나님의 법도를 지키면서 규례를 지키면서 살아가는 이유, 그것은 하나님의 행복이 아니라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는 것입니다. 물론 그것이 하나님을 또한 기쁘게 하는 것이죠. 근데 그것은 하나님께는 사이드 이펙트입니다. 부작용인 거죠. 옆에 일어나게 되는, 우리가 작용을 했을 때 옆에서 일어나게 되는 사이드 이펙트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진짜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진짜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양떼들이 행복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는 설교, 뭐 지금 시간에도 설교하고 있고요. 우리 설교 참 많이 하고요. 또한 하나님께서 주신 계명들, 말씀들 다 있죠. 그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 그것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말씀을 주신 가장 큰 이유는 우리가 행복하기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우리 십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신 가운데 신이시며 주 가운데 주이시고 크고 능하시며 두려우신 하나님이시라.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시며 뇌물을 받지 아니하시고. 아멘. 어, 십칠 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신 가운데 신이시고 주 가운데 주, 주이시고 큰 분이시고 능한 분이시고 두려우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특징은 어떤 분입니까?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않으시고 또한 뇌물을 받지 않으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팔 절에 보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고아와 과부를 돌보시고 그리고 또한 나그네를 사랑하시면서 그에게 떡과 옷을 주시는 분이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 이것을 보면서 어 되게 아 새로운 새로운 깨달음, 어, 전에는 잘 기억하지 못했었던 부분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뇌물이 통하지 않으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헌금은 뇌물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뇌물이 아닙니다. 뇌물은 뭐죠? 우리가 천만 원을 줘서 나한테 십억이 떨어지게 하는 거. 내가 십억을 줘서 나한테 천억이 떨어지게 하는 게 뇌물인 거죠. 하나님께 우리가 드릴 때에 십일조의 예물을 드리는 것은 뇌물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께 우리가 예물을 드리는 것은 하나님께 감사의 표시, 우리에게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감사로 드리는 것이지 하나님께 뇌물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뇌물을 받으시는 분이 아니시라. 이걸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뇌물, 어떻게 신께 뇌물을 드릴까? 근데 생각해 보면은 모든 종교가 신에게 뇌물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들의 신에게 인당수 푸른 물에 공양미 삼백 석에 팔려서 어, 심청이가 뛰어드는 게 뇌물인 거죠. 그렇죠? 그렇게 해서 더 큰 유익을 사람들이 받기 위해서. 그런데 하나님은 뇌물이 통하시는 분이 아니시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은 그러면은 어떻게 하시느냐? 갚을 것이 없는 사람들에게 은혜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고아와 과부를 돌보시고요, 나그네들을 돌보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뇌물을 드릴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다 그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우리가 받은 것이니까. 우리가 감사해야 될, 우리가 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 그것이 우리가 해야 하는 마땅한 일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이십일 절 어, 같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는 내 찬송이시요 내 하나님이시라. 내 눈으로 본 이같이 크고 두려운 일을 너희를 위하여 행하셨느니라. 아멘. 갚을 것이 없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이 놀라운 일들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갚을 것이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을 애굽에서 출애굽시키시고요. 그리고 그들에게 어, 계명을 주시고 언약을 주시고요. 가나안 땅으로 이끌으셨다는 그 모든 것이 그들을 위한 일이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늘도 은혜 베푸시는 자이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은혜에 우리가 감사하며 찬양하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백팔십오 장 함께 찬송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이백팔십오 장입니다. 주의 말씀 받은 그날 참 기쁘고 복되도다. 이 기쁨만 못 이겨서 온 세상에 전하노라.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깊은 날 깊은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이 좋은 날 내 천한 몸 새 사람이 되었으니 이 몸과 맘 다 바쳐서 영광의 주 늘 섬기리. 깊은 날 깊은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깊은 날 깊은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새 사람 된 그날부터 평안한 맘 늘 있어서 이 복된 말 전하는 일 나의 본분 삼았도다.
깊은 날 깊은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깊은 날 깊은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은혜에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하나님, 어, 정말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고군분투로 되어지는 것이 아무것도 없음을 다시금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가 계명을 지키고 주의 도를 행하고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섬기며 살아가는 그 모든 것, 주님, 주님의 은혜로만 가능함을 고백하오니 오늘의 합당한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시사 우리로 정말 은혜 받은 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 되어질 수 있도록 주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있는 것이 무엇이기에 주님께 드려 뇌물로 삼을 수 있겠습니까? 주님, 우리에게 있는 모든 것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것이기에 하나님, 우리가 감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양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특별히 오늘 어, 중보하는 어, 기도를 함께 하며 나아가기를 소원합니다. 주님, 어, 우리가 정말 기도함으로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카나다광림교회 공동체 한 사람 한 사람 되어줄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